사도행전 6장 우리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본 그 6장 1절을 읽게 되면 시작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라고 시작되게 됩니다. 그럼 1장부터 쭉 읽어오다 보면 초대교회가 어떻게 성장하였는지 숫자도 기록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읽으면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숫자가 어떤 숫자일까요? <laughs> 처음에는 기도하는 120문도 정도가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읽다 보면 3,000명이 이렇게 모였다. 그러다가 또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남자만 5,000명 모였다. 예. 그리고 5장에서는 14절에 보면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았다. 그리고 남녀의 큰 무리였다라고 기록되고요. 이제 급기야 6장에서는 그냥 무리 정도가 아니라 그때 제자들이 많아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초대교회가 어떻게 건강한 교회로 서가는가라고 했었을 때 6장은 매우 중요한 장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리, 군중이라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특별히 여행객들이 많이 몰리는 그런 자리에 보면 여러분 군중들이 하는 일들 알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가이드들이 요즘 뭐 하나요? 깃발 들고 <laughs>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하면은 군중들은 우우 따라다닙니다. <laughs> 하지만 여러분 깃발이 사라지는 그 순간 군중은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은 6장을 통해서 무리가 아니라 그냥 크라우드 많은 사람이 모인 게 아니라 그 무리들을 이끌 수 있는 제자들이 세워지는 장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숭실교회도 이 6장의 의미를 깊이 새기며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가 어떻게 건강하게 서갈 수 있을까요? 지난 주일날 예배가 다 끝나고 우리 사역위원회 또 그 각각의 부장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가운데 마지막 그런 얘기도 했어요. 이제 교육관이 우리가 홀이 참 큰데도 주일날 이제 너무 많이 와서 사실 연합 예배를 여기서 드리기가 힘들겠다. 그냥 이 주일날 본당에서 드려야 된다는 얘기도 함께 나눴습니다. 물론 악기를 나누는 것 여러 가지 많은 번거스러움도 있지만 자리도 이제 비좁아서 이제 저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얘기를 들었을 때 참 감사하면서도 제 마음 가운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고 설교하는 설교자로서 하나님 앞에 간곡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많은 무리가 모였지만 이 가운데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제자들, 그리고 특별히 그 제자의 특징을 오늘 본문은 크게 꼭 집어서 우리 가운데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가 아무리 많은 인원이 모여도 제자가 세워지지 않으면 주의 몸된 교회는 강건하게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3절인데요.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예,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제자들이 세워졌을 때, 여러분 오늘 본문은 특별히 그들 가운데도 이제 세워져야 할 top 리더십 7명을 선택하게 됩니다. 물론 이미 사도들은 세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더 든든하게 사도들, 소위 말하면 지금의 목회자들이지요. 목회자들과 더불어서 평신도 지도자들이 어떻게 주의 몸된 교회에 세워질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특별히 세 가지 우리 가운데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뭐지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뭐지요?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을 때 오늘 성경은 그냥 영적으로만 얘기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 간혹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아, 이분 참 막 신령해, 기도 많이 해, 성령 충만해. 근데 오늘 본문에 그 결과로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지요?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성령 충만과 오늘 본문의 지혜로운 이 모든 것들은 사람들에게 회자될 때 그는 영적인 사람이요 동시에 모든 사람들, 특별히 제자 공동체들에게 인정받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오늘 본문은 사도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이런 교회의 이 막중한 임무를 그들에게 위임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의 그 제자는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다라고는 이 부분에 여러분 그냥 읽으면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아, 그럼 이분이 뭐 친절했나? 사람들한테 잘했나? 봉사했나? 구제했나? 사실 여러분 이 본문을 읽다 보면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칭찬과 더불어 초대교회가 얼마나 위대한 교회냐 하면요, 사실 오늘 이 본문은 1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1절 읽다 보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두 종류의 파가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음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파지요?
유대인이긴 유대인인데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또 다른 파가 있어요. 유대인이긴 유대인인데 어떤 파죠? 히브리파가 있습니다. 왜 파가 나뉠까요, 여러분? 그건 나쁜 의미로서의 파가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읽다 보면 그 나쁜 의미의 분당 이루는 파인데 이건 나쁜 의미의 파가 아닙니다. 왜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가 나눠질까요? 여러분, 헬라파 유대인들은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분 유대 공동체가 어떻게 멸망당합니까? 첫 번째는 북이스라엘이 722년에 앗수르로부터 멸망당합니다. 남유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586년에 무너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로되어 끌려가는 앗수르, 포로되어 끌려가는 바벨론 땅, 또 여러 가지 많은 전쟁 때문에 민족이 흩어지게 됩니다. 흩어졌지만 흩어진 사람들은 누군가요? 유대인들입니다. 우리와 같은 지금 이민자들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민자들이 요즘에 밴쿠버도 그렇고 캐나다 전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역이민이 많아진답니다. 요즘 그래서 한국으로 가는 역이민자들, 아, 내가 고국 땅으로 돌아가야지. 이런 오늘 본문의 헬라파 유대인들은 마치 그러한 자들입니다. 어떤 이유인지 다양한 의견들이 있겠지만, 왜냐하면 저는 뭐 생활의 문제, 아니면 난 고국에 가고 싶어, 향수병이야 등등 여러 가지 많은 이유 때문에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와서 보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지요. 그 사람들이 바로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반면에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전히 고국 땅을 지켰던 대한민국에 있던 토종 크리스찬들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그런 사람들이 지금 함께 모인 거예요. 근데 모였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교회가 여러 가지 많은 봉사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감당할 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여긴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한번 숙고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드리게 생각을 좀 한번 해보면 쉽게 맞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많았을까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많았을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보통 흔히 common한 센스로 우리가 생각하면 당연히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많죠. 왜냐하면 흩어진 사람들이 와봤자 고국 땅에 있는 사람보다 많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존에 이 교회에 오래 다니던 예루살렘 교회에 오래된 신자들이 많은 겁니다.
근데 이제 외국에서 왔어요. 어떻게 보면 저 사람들 말이야 뭐 나갔다가 왜 들어왔어서부터 해가지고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보면 좀 인정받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교회는 하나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하나만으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야, 우리 지금 이민 갔다 왔다고 우리 무시하는 거야. <laughs> 아니, 우리 지금 어른들 가운데 정말 남편이 먼저 죽어서 지금 구제가 필요한 어르신들이 계신데 우리 지금 밖에 나갔다 왔다고 지금 구제, 이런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도들이 일을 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이런 일들이 정말 우리가 중점인데 이런 것들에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교회 가운데 원망이 생긴 거지요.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에 기도하면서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하는 일을 일삼는 것, 이거 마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교회에서 구제, 봉사 이 일들을 할 수 있는 리더십들을 새로 뽑아야겠습니다. 하고 몇 명이 보이지요? 너 우리가 다른 7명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칭찬받는 이라는 의미가 굉장한 의미가 있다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면 7명이 뽑히는데 7명 다 이름을 보면 헬라식 이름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의미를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제가 설명했잖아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지켜온 오래된 사람들이에요. 거기다가 더불어서 여러분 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제사장들도 이제 교회 안에 들어오는 정도입니다. 여러분, 신학자 예레미야스에 의하면 그가 역사적인 고증을 찾아보니까 그 당시 제사장의 수가 한 8,000명 정도 이르렀다고 합니다. 근데 8,000명의 사람 제사장이 유대교를 다 이끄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수장들 가운데 오늘 본문에 허다한 제사장들도 들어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들 가운데 오늘 본문에 리더십 7명이 세워지는데 기존에 오래된 사람이 세워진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해외에서 온 지, 우리 교회에 온 지 몇 년 안 됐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7명이 다 핵심 멤버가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교회 같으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 제가 잘릴걸요? <laughs> 아니, 목사님, 오래되신 신자들 계신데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아마 여러분 그렇지 않을까요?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집단은 더 많이 그럴 거예요. 아니, 지금 물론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빼갑니까? 이거 교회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교회가 아니지. 세상이 잘못, 그렇잖아요. 무슨 말 이해됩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초대교회에 대한 위대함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내가 오래됐기 때문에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고 지혜 있고, 맨 마지막에 스데반 집사님에게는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오늘 본문의 5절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7명, 우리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저 사람 진짜 믿음이 있습니다. 저 사람 진짜 지혜가 있습니다. 저 사람 진짜 성령이 충만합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에 세워져야 됩니다. 라고 하는 초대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진짜 하나님, 이런 공동체가 있을 수 있습니까? 저도 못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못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 본문을 읽으면서, 왜냐면 저도 제가 자란 모교회가 망우교회거든요. 서울에 있는 망우동에 있는 교회. 하나님, 망우동에 있는 교회에 사실 안수 집사들이 10년 전에 제 또래들이 쫙 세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그 교회 오래된 분들을 그냥 다 세웠어요. <laughs> 그냥 오래돼서 그냥 세운 거, 오래돼서. <laughs> 그냥 교회 오래 다녔으니까. 근데 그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커밍아웃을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나갔는데, 상호야, 걔 말이야, 장로님들 목사님 앞에서 그냥 확 질러버렸어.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뭔데? 나 하나님 안 믿어요. <laughs> 나 하나님 안 믿겨요. 내가 안수 집사예요. 그리고 커밍아웃을 하는 거예요. 난 솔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안수 집사에 세워지면 안 됩니다. 난 그 친구가 정말 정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얼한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친구들 사이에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왜 저런 게 아니라 자신의 양심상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어떤 리더십이 세워져야 되는지 라고 하는 분명하고 확고한, 이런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자가 많아졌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질 때 성경은 분명하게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 세워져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커갔다고. 오늘 본문에 그래서 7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뭐라고 써있지요? 복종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서갈 때 주의 몸된 교회는 든든하게 서갈 수 있습니다. 지난주일날 사역위원회 미팅을 카톡에서 우리 장로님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카톡하면 우리가 회의가 있습니다라고 올리셨길래 제가 거기다 카톡으로 다시 한번 add해서 올렸습니다. 교회의 귀한 직분과 리더십들이시기에 사도행전 말씀들 요즘 새벽에 읽어나가고 있는데 꼭 요 말씀 한 번씩 읽으시고 기도하면서 모여주십시오라고 제가 간곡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물어보진 않았는데 얼마나 요즘 새벽 예배에 사도행전의 말씀을 읽고 또 말씀과 기도 안에 교회 리더십들이 창념하고 그 말씀과 기도 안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스데반 집사님, 빌립 집사님과 같이 세워져 가는지는 제가 잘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 이 6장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6장이 없으면 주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2000년의 역사를 이끌어왔던 명맥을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민교회에 와서 참 여러 가지 많은 고민이 됩니다. 어제도 우리 사역자 한 분이랑 같이 점심도 먹으면서 고민하면서 그런 얘기했어요. 월요일 아침이면 제가 이제 새벽 예배 갔다 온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목사님, 우리 교회 새벽 예배 없었는데 새벽 예배 갔다 왔냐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냥 옆 교회에 좀 갔다 왔다고 얘기하면서 한국에 있었을 때는 제가 목회자로서 월요일 아침이면 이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모를까요? 이 영이 이게 확 열려 있다고 생각할까요, 제가요? 그러니까 월요일 새벽은 너무 기쁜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주일날 온전한 주일 성수를 다 하고 사실 되게 피곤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민교회랑 다르게 한국교회는 여러분 보통 사역자들이 사역하면 어떻게 합니까? 일부 예배 드립니다. 그리고 부서 설교를 해요. 그러면 벌써 한 번 설교하고 또 대예배를 또 한 번 참여했잖아요. 그리고 오후 2시 예배 찬양 예배나 아니면 저녁 예배를 또 드립니다. 예배가 세 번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중간에 제자훈련 했거든요. 그럼 3시쯤 제자훈련하고 저녁 예배 전에 찬양단 교육하고 리더십들 교육했거든요. 그리고 찬양 연습하고. 그러니까 일주일 중에서 온전한 주일 성수라고 하는 예배 가운데 충만하고 나면 월요일 아침은 피곤한 게 아니라 내 영이 너무 기쁜 거예요. 사실 그래서 어제 그 사역자하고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민교회에 오니까 이민교회는 주일날 그냥 한 번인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왠지 모르게 좀 답답한 마음이 늘 있는 제 마음 가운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근데 사실 제가 10년 전에 한국에 가서 마치 그 안식년처럼 3개월 정도 한국에 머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 동기 목사님 교회를 제가 도와주면서 3개월 쉬면서도 기쁘게 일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회복이 되더라고요. 온전한 주일 성수, 하루에 2번 이상 예배드리고 주일날도 제자훈련시키고 계속 하루 종일 말씀과 기도로 살아갔을 때, 아, 하나님, 그러면서 다시금 제가 숭실교회를 돌아와 고민할 때, 하나님, 이민교회 어떻게 성령 충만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주일날 한 번 모여 밥 먹고 예배드리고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어떻게 충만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가지고는 그 일도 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읽었던 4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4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5장 42절. 날마다. 여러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말씀과 기도로 충만했던 공동체. 그때 여러분 제자들이 만들어집니다. 무리가 아니라 제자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제자들 가운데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스데반 집사님 같은 자들이 세워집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숭실교회도 하나님 이런 교회에 대한 꿈을 여러분 한번 가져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초대교회는 정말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관념을 뛰어넘어 어떻게 이런 공동체가 있습니까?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너무나도 놀랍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떨리고 정말 설레이는 마음이 있는 초대교회. 하나님, 이런 교회가 밴쿠버에도 생겨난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한다면 당장 그 일들이 이루어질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사도행전 6장 간곡히 부탁드리는 교회 리더십들이요, 이 6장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6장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숭실교회를 통해서도 오늘 보면 7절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무리들도 도에 복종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스데반과 빌립과 같은 이 귀한 안수 집사님들, 교회 리더십들입니다. 정말 목회자만큼의 준하는 영적인 역량을 갖고 초대교회를 이끌어갔던 하나님의 평신도 지도자들, 우리 숭실교회 가운데도 이러한 큰 그림을 그립니다. 주여 성령께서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할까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존귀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주께서 아십니다. 아버지, 초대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었는지 모릅니다. 저들의 이기심을 극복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몸된 교회의 주인이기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그 믿음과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이 아름다운 스토리, 하나님 이 고백과 이 이야기가 숭실교회 이야기가 되게 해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주로 믿고 영접하며 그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여져서 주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게 원합니다. 주님, 이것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게 하소서. 그냥 무리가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자들이 모이고 성령 충만하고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하나님의 종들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숭실교회 전체 리더십들이 이 말씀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사 성령 충만하여 날마다 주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건강하고 강건한 교회로 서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여러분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남녀 선교회로 또 에노케로 모일 때 아무래도 이제 그룹들이 좀 많이 커서 우리가 코로나 전에 또 이렇게 구역 모임이다, 목장 모임이다, 조직까지 했다가 시작하지 못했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좀 인원이 많아지면서 주의 몸된 교회가 이제 좀 소분돼야 되지 않을까. 목장 중심 구약도 남녀전도회 에노케도 유지되면서 또 소그룹으로 더 긴밀하게 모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또 우리 당회와 또 교육자들 또 리더십들과 함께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을 지나가면서 하나님 이렇게 또 건강한 교회로 더 많이 기도하고 또 함께 뭉칠 수 있도록 그런 생명 공동체로 또 계속해서 나눠질 때 리더들이 중요합니다. 소그룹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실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